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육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삼백칠십이 페이지입니다. 구약 사사기 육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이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시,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아멘. 믿음의 선택은 죄를 멀리하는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죄와는 반대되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의 선택은 저희가 소망하던 일들을 성공적으로 이루게 하고 많은 문제와 유혹 속에서 승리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어, 저는 이것을 전적으로 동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돌아보았을 때 여전히 믿음의 선택이라고 여겨졌던 것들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게 하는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 현실의 상황을 지켜보면서 곰곰이 고민해보고, 어, 저를 참 많이 돌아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왜 믿음으로 한 선택들에 이렇게 어려움을 따르게 하시는 것일까요? 계속해서 기도하고 고민하는 내용이겠지만 믿음의 선택이라고 여겨졌던 많은 선택들이 잘못된 것을 바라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 결과에 집중하여 결과를 토대로 실패와 성공 여부를 가르고 내가 원하는 방향과 목적에 맞게 성공하길 원하고, 어, 나를 미워하는 자들로부터 승리하는 데에 초점이 맞추어져 가고 있지는 않았나 라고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믿음의 선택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믿음의 선택은 죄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와 가장 먼 곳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습니다.
우리를 처음 지으실 때부터 계획하셨던 아주 선하고 아름다운 계획이 그곳에 있습니다. 그러면 구여, 구하여야 할 것은 우리의 결과와 우리의 소원을 간구하기도 하여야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저희의 인생을 한 번 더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제가 한 중고등부 연합집회에 따라가서 찬양팀으로 섬겼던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찬양 인도를 하셨던 목사님과 방을 같이 쓰게 됐습니다. 연세가 있으신 목사님이라 제가 나이가 어릴 때라 그 어떻게 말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이렇게 되게 어색하게 그 짐 풀고 서로 이렇게 앉아 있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러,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다가 갑자기 목사님께서 이렇게 되게 뜬금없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네는 목사가, 목사를 하기를 원하나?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 저는 목사가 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 대답하자 어, 목사님께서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그러면 목사가 된 이후에는 뭘 하기를 원하나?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그때는 원래 고민도 없고 그냥 시키는 거 잘 이렇게 열심히 하는 시기라서 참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못했어서 어, 목사님께 대답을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얼버무리고 있는데 이렇게 한참 그렇게 시간이 흐르다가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가 되면 끝나는 게 아니라 목사가 된 이후부터 시작되는 일들이 참 많아. 목사는 끝이 아니라 과정일 뿐이라고 생각한다네. 우리는 목사, 선교사라는 눈에 보이는 성취에 너무 많은 비중을 두고 있는 것 같아. 그러나 소명에 대해서는 무지한 젊은이들을 종종 보곤 한다네. 어, 십자가의 길, 어, 예수 그리스도가 걸어가신 그 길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네. 우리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도구로 삼아 목사나 많은 성취를 이뤄내려고 한다네. 그렇게 꿈에 그리던 그 자리를 이뤄내게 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방향을 잃곤 한다네. 자네는 무엇을 원하나? 자네의 십자가의 길에 대한 소명은 뭔가? 라고 질문을 하셨었습니다. 저도 이제 그때 나름대로 생각해서 이렇게 저렇게 서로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그 밤을 지새워서 이제 아침 해가 뜨고 다시 함께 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구하여진 것을 믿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소망하며 순종하는 것입니다. 어, 저희는 이것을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야고보서는 오늘 저희에게 이렇게 어, 경고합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더불어 오늘 함께 나눈 성경 본문에 나온 기드온의 믿음의 행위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뜻을 어, 확신했지만 그 뜻을 구하고 다시 한번 구하는 그 기드온의 마음을 한번 집중해서 보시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 마음에 감동으로 세우게 하신 우리 인생의 계획들을 한 번 더 하나님의 뜻인지를 아닌지를 기도하고 분별하고 확인하는 것이 믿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음을 확신하시고 한 번 더 하나님께 여쭈어 보며 앞서지도 않고 뒤처지지도 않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히 이끄실 것을 믿으심으로 현실의 결과나 어떤 성취에 우리의 인생이 쏠리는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잘 맡겨드릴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에 집중해야 합니다. 앞서가시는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준비보다 앞서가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결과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 영생을 누리는 것입니다. 소망을 잃지 마시고 오늘도 기도 중에 어, 주시는 감동대로 기도 제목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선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